기업이 제품이나 기술을 출시하는 데 걸림돌이 되는 불합리한 규제를 해소해주는 규제 샌드박스 첫 사업이 선정됐습니다. 그 1호 사업으로 오는 7월 국회에 수소차 충전소가 세워지고 또 일반 220V 콘센트를 활용한 전기차 충전도 확대될 전망입니다. 버스 전광판 광고도 도입될 예정인데 최하영 기자가 소개합니다.
문재인 대통령이 지난해 프랑스를 국빈 방문하면서 국내 완성차 업체가 수출한 수소 전기차를 시승하는 등 홍보 모델을 자처했지만 국내에선 충전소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. 현행법으로는 상업지역이나 주거지역에 설치가 불가능하고 도시계획시설로 지정된 경우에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규제에 가로막히다 보니 수소차 충전소는 연구용과 합쳐도 전국 16곳, 그 가운데 서울에는 단 2곳뿐입니다.
이제 충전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충전할 때가 가장 힘들고, 제 같은 경우는 광주에서 사는데요. 서울에 한 번씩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양지 충전소를 꼭 거쳐야 돼요.
기업이 기술을 맘껏 펼치도록 규제를 풀어주는 규제 샌드박스 1호 사업으로 도심 수소충전소 설치가 선정됐습니다.